것은 예쁘다. 상처가 나서 예쁘다는 것은 잘못인 줄 안다. 그러나 남을 먹여가며 살았다는 흔적은 별처럼 아름답다. 이 시가 아마 그 디자인 대회를 했던 모양인데 303명이 응모해서 그 중에 한 명이 당선한 것이 지금 여기 광화문 교보에도 글판으로 나와 있고 강남에 있는 교보에도 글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옛날엔 그리운 바다 성산포를 많이 찾더니 요즘은 벌레 박은 나뭇잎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절로 좋아지고, 아, 내가 시를 써서 말년에는 호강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 작품만이 오래가는 게 아니라 역시 그 주인공도 역시 화가나 시인들도 이제는 오래 가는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지금 90이 넘었는데 조금 더 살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가능할 것도 같아요. 가능할 것 같고, 그저 열심히들 뭔가 열심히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두 발입니다. 손보다 발이 중요합니다. 이 발이 든든해야 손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엊그제 TV에 116세 여자신 할머니가 TV에 나왔어요. 근데 지금도 발 메고 산에 올라가서 또 나물도 뜯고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데, 내가 그 할머니에게 아쉬운 점은 저 할머니가 만일에 그림을 그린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하는 것이 있었다고 그러면 저 할머니는 그 속에 들은 것이 더 멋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 먹을수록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 배워야 된다. 뭔가 해야 된다. 이것이 간절하게 내가 지금 하면서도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개미. 개미 새끼 하나 없다는 말이 있다. 얼마나 고독했으면 집단에서 하나하나 떠나든가 하나하나 모여서 집단을 이루든가. 하나 나는 개미 새끼 하나 없을 때가 좋다. 좀 역사적인 건데 나는 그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가 더 좋아요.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 내가 만드는 어떠한 유가 생기니까 그런 욕심을 갖는데 그 욕심 아무리 가져도 상대방에게 폐가 되지 않기 때문에 괜찮으리라 생각해. 그래서 그 개미도 이